알로라 민형입니다. 지난번 알로라의 달빛 한 박스 아닌 한 박스의 아픔을 달래기 위해서 대전 듀얼몰 미니리그 우승 상품인 알로라의 달빛 한 박스를 개봉했지만 그렇게 결과는 만족하지 않아가지고 아직까지 가슴이 아픕니다. 그래도 이제 한 박스 아닌 한 박스로 생긴 아픔은 한 박스 아닌 한 박스로 치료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번에는 새로운 확장팩이죠. 버스트임팩트 한 박스 아닌 한 박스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부디 이번 한 박스 아닌 한 박스에는 <laughs> 노 지엑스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. 예, 제가 뭔가 솜솜코라든지 다른 필요한 카드들이 몇 장 없어가지고 여기서 거기 있는 카드들이 좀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네요. 네, 그럼 한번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프리즘스타 카드로 히트팩토리 프리즘스타가 나왔습니다. 지난번 버스트 임팩트를 이때까지 두 박스 개봉했었었는데 두 장 다 세레비 프리즘스타가 나와가지고 히트팩토리 프리즘스타 갖고 싶었는데 잘 나왔네요. 열 팩째입니다. 네, 현재 열 팩 중에서는 히트팩토리 프리즘스타 카드 한 장만 나왔습니다. 아직까지 지엑스는 없지만 이십 팩 남았으니까 거기서 기대해보면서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지엑스 카드는 마기라스 지엑스가 나왔습니다. 근데 이제 아직까지 마기라스가 기술 발비가 악악 무이기 때문에 뭔가 딱히 쓸 방안은 좀 안 떠오르더라고요. 일본 같은 경우에는 마릴리랑 같이 쓰는 경우도 보이긴 하던데 아직까지 그렇게 뭔가 확 와닿는 구축은 없어가지고 마기라스 지엑스도 얻으면은 갖고 있다가 나중에 뭐 덱을 짜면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스무 팩 개봉해보고 있는데 스무 팩에서는 마기라스 지엑스가 나왔습니다. 남은 열 팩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두 번째 지엑스 카드는 스이쿤 지엑스가 나왔습니다. 스이쿤 지엑스도 누오나 아니면은 실버디 지엑스와 효율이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스이쿤 지엑스도 카드가 모이는 대로 덱을 짜서 보여드릴 수 있게 노력해 보겠습니다. 오, 세 번째 지엑스 카드는 루기아 지엑스가 나왔습니다. 이거 갑자기 잘 뜨기 시작하네요. 이제 약간 좀 알로라의 달빛 한 박스 아닌 한 박스에서 받았던 상처가 좀 회복되는 것 같습니다. 이번 버스트임팩트 같은 경우에는 지엑스 카드나 프리즘스타 카드 말고도 기본 카드들도 좋은 게 많은데요. 이번 팩에서는 솜솜코가 한 장, 릴리에가 한 장, 그 다음에 두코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아이고, 네 장이죠. <laughs> 그 다음에 로스트 믹서가 한 장, 그 다음에 그랑블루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장, 크라파가 하나, 둘, 세 장, 그 다음에 공박사의 강연이 세 장, 네이티가 두 장, 메모리 에너지가 두 장, 튼튼밀크 두 장, 자오보가 두 장, 블루가 두 장, 체력 사십 통통코 두 장, 베베놈 두 장, 꼭두 두 장. 지엑스 카드도 세 장이나 나왔고, 그 외에도 이제 한 박스에 보통 그랑블루도 두 장 들어있고, 두코도 두 장 들어있고, 크라파도 두 장 들어있고, 공박사의 강연 같은 경우는 한 장 들어있는 경우도 있는데, 공박사의 강연이 세 장 나오고, 그랑블루 다섯 장, 두코 네 장, 솜솜코까지 나와가지고 지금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개봉할 한 박스 아닌 한 박스가 모두 이랬으면 좋겠네요. 그러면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